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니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의 한 지휘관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요, 시므온 지파에서는 암미훗의 아들 스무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닷이요, 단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글리의 아들 북기요, 요셉 자손 중 므낫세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니엘이요, 에브라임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그므엘이요, 스불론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낙의 아들 엘리사반이요, 잇사갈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앗산의 아들 발디엘이요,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슬로미의 아들 아히훗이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미훗의 아들 브다헬이니라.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이니라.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육일 월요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민수기 삼십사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읽으셨는데요. 사실 사람들이 명단이 이어지다 보니까 그렇게 많은 것을 생각할 것은 좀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기대한다라는 그 테마를 따라서 한번 오늘 본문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를 기억하고 미래를 기대한다라는 그 테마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과거는 하나하나 다 정리되고 있고요. 미래는 점점 더 구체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기업으로 받을 땅을 나눌 겁니다. 아직 그 땅 차지 못했지만 그러나 그 땅을 미리 나누고 있고 그것을 위한 대표자들을 뽑고 있죠. 그 명단 자체를 가지고 묵상하기는 사실 어렵죠. 하지만 그 위치, 이 명단이 제시되고 있는 위치에 대해서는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민수기에서는요, 각 지파의 대표자들을 열거하는 이 본문이 일 장에서 진영 조직할 때 나타나고요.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에서 결정적으로 반란을 일으킬 때 그 십삼 장에서 나타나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삼십사 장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이 세 군데가 바로 민수기의 가장 중요한 세 시점이라고 할 수 있죠. 시내산, 가데스 바네아, 그리고 모압 평지. 이것에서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세워나가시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 겁니다.
십육 절에서부터 십팔 절 내용 보시면요, 이제 그 땅을 나누라는 명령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이 명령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요, 모세가 아니라 엘르아살과 여호수아가 땅의 분배를 주관하고 있다는 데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이제 세대 교체가 완성되었습니다. 더 이상 모세는 그 실무에 관여하지 않게 되었다. 그것이 중요해요. 그리고 십구 절부터 끝까지 쭉 그 명단들이 이어져 가는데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남부 지파입니다. 유다, 시므온, 베냐민은 남쪽에 있는 지파들이고요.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단, 므낫세, 에브라임은 중부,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스불론, 잇사갈, 아셀, 납달리는 북부 지파를 나타냅니다. 그림을 대충 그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순서를 보면 결국 남쪽에서부터 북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유다 지파가 가장 남쪽입니다. 시므온 지파가 중간에 있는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만은 유다가 시므온 지파의 위치보다 더 남쪽까지 다 차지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유다, 시므온, 베냐민, 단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죠. 단 므낫세가 먼저 제시되고 있다는 것이 조금 독특하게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요단강 가까운 쪽에 므낫세 지파의 땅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므낫세나 에브라임이나 똑같이 그 위도가 같다고 이 사람들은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므낫세, 에브라임, 그리고는 북쪽 지파들이 이어지고 있죠. 결국 이 명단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을 마감할 사람들의 명단이기도 하고요. 시내산에서는 말입니다. 각 지파 지도자들의 명단이 제시되고 동쪽 지파, 남쪽 지파, 서쪽 지파, 북쪽 지파 이런 식으로 열두 지파가 나뉘고 난 다음에 레위인들이 그 중앙에 위치한다는 사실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일 장, 이 장에는 열두 지파들의 위치가 나타나고 그리고 삼 장, 사 장에는 레위인들이 그 가운데 위치한다 하고 그 위치가 결정되어 있는데 우리가 오늘 삼십사 장까지 읽었습니다만 삼십오 장에는 레위인들이 차지할 성읍들을 다루거든요. 결국 이 삼십사 장 뒷부분에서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진영을 잡을 것인가가 기록되고 삼십오 장 그 다음에는 레위인들이 어느 자리를 잡을 것인가가 기록되고 있는 셈이죠. 시내산에서의 순서와 여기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것의 순서가 동일합니다. 결국 시내산에서 열두 지파가 성소를 중심으로 진을 쳤던 것처럼 가나안 땅에서는 레위인들의 성읍을 중심으로 열두 지파가 각기 땅을 차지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우리가 길게 묵상할 내용은 없습니다만은 이 사실 하나는 확실하게 붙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비록 가데스 바네아 반역 사건 때문에 그 시기가 사십 년 늦춰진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가나안 족속들에 대한 심판은 취소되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언약 역시 그대로 실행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이행하시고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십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해야만 됩니다. 지금 우리 현실을 보면 교회가 약해지고 그 영향력을 잃어버린 것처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에 속한 우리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그 혜택, 그 행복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의 풍요를 누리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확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그 나라와 그 의를 추구하는 삶을 사느냐에 달려있는 거죠. 그렇게 살지 않으면 결국 가데스 바네아에서 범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고생하는 광야에서 그만 그 생을 마감하게 되겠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복락을 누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결국 하나님 나라의 그 모든 혜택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름이 오늘 이 명단들처럼 말이죠. 우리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를 구하며 살기에 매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누리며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자들의 명단에, 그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나누는 자들의 명단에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이름이 그 하나님 나라의 명단에 들어가리라. 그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순종한다면 반드시 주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모든 순간순간을 거룩하게 순종하는 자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이름들을 보면서 나도 저기에 저 하나님 나라의 그 명단에 내 이름을 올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복락을 누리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는 자들, 그 이름이 나의 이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